이 친구는요, 세상에 26밖에 안 됐는데 소아암센터에 세상에 1,500만 원이나 기부를 했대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세상에 26이야. 최고, 최고! <laughs>
맘먹은 대로 살기로 했다.
오늘은 하일랜드 라운드를 왔어요. 여자가 계속 먼저 쳤었는데 오늘은 남자가 먼저 출발을 하고 여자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오늘도 젊은 친구들과 라운드를 왔다. 며칠 전 하일랜드 라운드를 했었는데 오늘 또 한 번 오게 되었다. 오늘은 전에 왔을 때보다 잔디가 괜찮게 느껴진다. 기분 탓이려나? 하늘도 맑고 온도도 적당하니 덥지 않고 동반자들도 편하고 좋다. 가격이 만만치 않은 곳을 자주 초대받아 라운드를 다니며 즐기고 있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유튜브를 시작한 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나의 치앙마이 생활은 벌써 2년이 다 되어간다. 콘도에서도 7개월을 살아보고 지금은 주택에서 살고 있다. 워낙 집순이라 많이 돌아다니진 않아 치앙마이 구석구석을 안다거나 태국을 많이 아는 것은 아니다. 그동안 치앙마이에서 살면서 좋았던 점도 많고 불편했던 점도 많았다.
여자 3명이 계속 쳤었는데 오늘은 머리를 딱 한 번 올리고 여기를 온 여자 동반자가 있어요. 이 친구도 36? <laughs> 그래서 남자팀이 먼저 출발하고 여자팀이 이제 쫓아갑니다.
오늘은 치앙마이에서 2년 정도 살면서 느끼는 장단점을 이야기해 보려 한다. 이야기 서두에 항상 좋고 긍정적인 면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좋으니 장점을 먼저 나열해 보자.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장점. 첫 번째, 치앙마이는 치안이 참 좋다. 우리나라도 치안이 좋아 많은 외국인들이 편하게 놀러 온다. 우리나라만큼이나 여기 치앙마이도 안전하고 밤에 야시장을 다녀도 무섭다는 생각이 없다. 하지만 치안과는 별개로 나는 외국인이니 항상 조심하고 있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장점. 두 번째, 물가가 싼 편이다. 한국에 비해서는 물론 싸고 방콕이나 파타야에 비해도 치앙마이 물가가 싸다.
방콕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와서 싸다고 너무 좋아한다. 한국에서는 비싸서도 자주 사 먹지 못하고 철이 아니라서도 먹지 못하는 포도, 망고, 사과, 람부탄, 망고스틴 등등 과일을 치앙마이에서는 1년 12달 아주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다.
이쪽 코스를 돌았나? 아무튼 잔디가 그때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때는 좀 너무, 너무 바닥에 붙어서 짧다 생각했는데.
나는 포도를 좋아해서 시장 보러 갈 때마다 사가지고 온다. 두리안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일 두리안을 먹으며 행복해한다. 두리안은 과일 자체가 꽤 비싼데 태국은 한국보다 많이 저렴하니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행 와서 많이 먹고 간다. 구리구리 냄새가 난 싫다. 골프장 비용도 한국에 비해 저렴해서 골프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 살기 좋은 곳이다. 우리나라로 비유하자면 이마트 같은 빅시마트에서 나는 장을 보는데 설탕, 소금, 간장, 액젓 등등 한국에 비해 물가가 아주 저렴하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장점 세 번째, 저렴하고 가까운 여러 개의 골프장. 시내에서 20분에서 1시간 거리에 골프장이 여러 개다. 대부분의 골프장은 30분 안에 있다. 이사한 집에서 노스힐까지는 15분밖에 걸리지 않는다. 치앙마이는 골프 비용도 저렴해서 좋고 골프장과의 거리도 멀지 않아 좋다. 회원권을 사서 한 군데만 주구장창 다니는 사람들도 있지만 매일 똑같은 골프장의 라운드는 지겨울 수 있다. 비수기에는 골프장 비용이 아주 저렴하니 무지 회원권을 구입하지 않아도 좋다. 회원권을 샀는데 팔고 싶어요, 팔아주세요 라는 문의가 종종 있다. 5년, 10년 이런 회원권을 살 때는 신중하게 따져보고 결정해야 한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장점 네 번째, 친절한 사람들. 2년 가까이 사는 동안 친절하지 않아 나를 언짢게 하는 태국인은 없었다.
밀렸나 보네요. 앞에 남자팀을 만났습니다. 잘 치고 있는 거죠? <laughs> 오, 예뻐요, 예뻐요. 역시. Good shot! 와, 똥똥똥똥. 아주 똑바로 잘 갔어요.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니 누구를 만나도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다. 무반 주택을 두 번째로 옮겼는데 저번에 살던 집 주인도 너무 친절하고 새로 이사 온 집 주인도 불편사항을 얘기하니 너무 친절하게 모두 처리해 주었다.
어느 나라를 가든 좋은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다. 남의 나라에서 내가 좋아 여행으로 잠깐 머물다 가는 것이니 이곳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곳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마음껏 누리면 좋겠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장점 다섯 번째, 환상적인 날씨와 자연. 3, 4월을 제외하고 치앙마이 날씨는 너무 좋다. 날씨가 좋으니 자연도 아름답다. 습도가 없어서 관절염, 류마티스 같은 병을 가지고 있어도 통증이 덜해서 요양차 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한다. 나는 한국에서는 아침에 찌뿌둥하게 일어날 때가 많았다. 비염도 심해서 코를 훌쩍거리고 환절기 재채기도 많이 하게 된다. 날이 추워지거나 일교차가 많이 날 때는 더 심해진다. 그런데 치앙마이에 살면서 손목 관절도 라운드시 딱딱한 바닥을 치지 않으면 아침에 관절 통증도 없고 비염 증상도 아예 없다.
왕초 두 명이랑 치고 있는데요. 이게 초보랑 치고 있어도 초보한테도 배우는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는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이래서 뭐 거리나 또 방향이나 이런 거를 적당히 생각해서 치다 보면은 살짝 좀 복잡할 때가 있잖아요. 스윙 자체가 생각할 게 많으니까. 근데 이제 good shot! Wow, nice! 근데 이렇게 초보들은 인정사정 없이 그냥 일단 자신 있게 팍팍 세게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예전에 엄청 세게 세게 막 날렸는데 요즘에는 막 마음껏 친다기보다는 좀 적당히 컨트롤을 하고 샷을 달래고 방향을 이제 보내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스윙 자체가 약간 파워풀하지 않고 되게 소프트하게 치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 약간 관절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좋지 않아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음껏 뭐 질러보는 이런 게 요즘에는 거의 잘 없는 것 같아요.
치앙마이의 뽀숑한 날씨 덕분에 통증도 덜하고 개운하게 일어나게 된다. 아무래도 개운하게 일어나게 되는 것은 날이 좋아서 골프를 자주 치며 걸어다니고 뛰어다니니 건강해져서일 수도 있다. 암튼 좋은 날씨가 너무 좋다. 이렇게 5가지만의 장점으로도 치앙마이 생활을 나는 충분히 행복하게 즐기고 있다.
그럼 이번엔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불편하고 힘든 부분을 나열해보자. 첫 번째, 시간 약속의 흐리멍텅함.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시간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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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까비.
라운드 부킹을 9시에 했다면 우리나라는 9시 티오프를 정확히 지켜 출발시킨다. 하지만 여기는 8시 30분에 와도 사람이 밀려있지 않다면 출발할 수 있고 9시 30분에 늦게 도착해도 1번 홀부터 시작할 수 있다.
나이스.
이런 면은 라운드 하는 사람에게는 장점일 수 있다. 그만큼 정확한 시간을 중요시하지 않는다는 얘기다. 렌트카를 9시에 가져다 준다고 하고도 10시에 가져다 줄 때도 있다. 부킹이 되어 있다 해도 이런저런 사정이 생겼다고 캔슬을 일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 가구를 주문해서 몇 월 며칠 언제쯤 도착한다고 하고도 날짜 등 시간 약속이 잘 안 지켜질 때가 많다. 2년쯤 살면서 제일 불편하게 여기는 것이 시간 약속에 대한 것이다. 한국처럼 정확한 시간에 배달이 되고 정확한 시간에 시작하고 시간의 타이트함에 길들어져 살아서인지 이런 부분이 답답할 때가 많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단점. 두 번째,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없는 수돗물. 태국은 물이 좋지 않다. 태국 수돗물은 석회질이 많기도 하고 사회 기반 시설이 다소 미흡해 수돗물 정수 처리가 완전하지 않다. 노후된 상수관 등을 통해 녹물이나 흙탕물이 나오기도 하는 등 수돗물 전반에 대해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다. 처음 치앙마이에 왔을 때는 설거지를 하며 수돗물로 헹구고 마지막에 그릇을 생수로 헹구어 엎어놓는 일이 너무 번거롭게 느껴졌었다. 지금도 여전히 번거롭지만 그래도 이제 적응이 되었는지 처음만큼 불편하지는 않다. 한국에 가끔 나갈 때 수돗물 콸콸 틀어서 설거지를 하며 깨끗한 수돗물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한국이 너무 좋구나 감사함을 느낀다. 치앙마이로 여행을 오는 사람이라면 꼭 샤워기 헤드와 필터를 준비하는 게 좋다. 양치질을 할 때도 생수로 하는 게 좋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단점. 세 번째, 3, 4, 5월 초까지의 화전.
3, 4월에 나는 시내 중심가가 아닌 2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살다 보니 시내만큼 먼지가 뿌옇지는 않았었다. 하지만 이 기간을 제외한 다른 달이 워낙 맑고 좋으니 3, 4월 화전이 너무 힘들게 느껴진다. 올해는 화전 기간에 뉴질랜드와 호주를 다녀올 생각이다. 여행 오는 여행객들은 이 시기를 피해서 오는 게 좋겠다. 치앙마이 시내가 분지이다 보니 공기 순환이 잘 되지 않아 시내가 더 뿌옇게 보인다. 기온도 1년 중 이 시기가 가장 덥다. 치앙마이 2년쯤 살면서 느끼는 단점. 네 번째, 취소 환불 안 돼요. 부킹을 진행할 때는 신중해야 한다. 선진국처럼 물건을 사고도 마음이 바뀌면 취소하고 환불을 바로 받을 수 있지 않다. 이제 2년쯤 살다 보니 이곳 생활에 적응이 되었다. 단점 첫 번째, 시간 약속을 잘 안 지키는 문화에 답답하고 열이 받았는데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또 늦는구나 기대치를 낮추니 살아갈 만하다.
우리 애기 임산부가 지금 한번 샷을 하고 싶다네요.
단점 두 번째, 수질이 안 좋아 불편한 것은 생수를 잔뜩 사다 놓고 쓴다. 단점 세 번째, 3, 4월 화전은 다른 나라를 여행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한다. 단점 네 번째, 취소 환불이 안 되는 문화는 물건을 사거나 부킹을 할 때 신중하게 한다. 어느 나라에서 살든 그 생활이 행복하고 즐거우려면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중요한 듯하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래요.
놀라서 지금 뒤로 넘어졌어. <laughs>
맘먹은 대로 살기로 했다. 맘살이었습니다.
노실에서 첫 홀 버디.
아.
첫 홀 버디. 첫 홀 버디. 팁을 형이 20바트.
<laughs>
혜니한테 20바트.
그래, 티 괜찮아. 어때요?
이유가 더 웃겨요.
왜요?
어제 버디를 한 대여섯 개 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20바트씩을 계속 주는 거야?
주려고 했는데.
<laughs> 한 개만 할 줄 알았으면 100바트 정도 줬을 텐데. <laughs>
근데 이제 16번 홀에 그 다음 첫 파 했죠, 첫 파.
아? 저 친구는 몇 살이에요? 저 하얀 옷 입은 친구는? 저기.
동갑.
26이에요?
26이에요.
이 친구는요, 세상에 26밖에 안 됐는데, 소아암센터에 세상에 1,500만 원이나 기부를 했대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세상에 26이야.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박수 받아서 진짜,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최고, 최고! <laughs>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